안녕하세요, 송린지입니다. 오늘, 오늘 지금 일월 사일 일요일 아침 열 시 십칠 분 정도 됐는데 아직 제가 그 호보니치 최초를 게시를 못했어요. 그래서 삼 일치 다꾸 같이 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페퍼민트 티 타왔어요. 지금 아침이라 좀 목이 잠겨서 이거 마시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두꺼운 거를 쓰다가 이 얇은 거를 쓰려고 하니까 뭔가 좀 기분이 색다르네요. 예쁘죠? 이거를 처음에는 뭘 쓸까 하다가 제가 이거 다이소에서 사온 거, 그 새해 스티커 사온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니 지금 좀 당황스러운 게 <laughs> 스티커가 없어졌어요. <laughs> 분명히 어제 쇼츠 찍는다고 찍고 나서 같이 넣어놨는데 그 말 스티커만 사라졌어요. 음, 말 스티커로 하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이상하게 됐고, 음, 그러면은 딴 걸로 일단 해야 되는데, 제가 어저께 그 쇼츠를 만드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신상 이렇게 써놓고 만들어놓고 그거를 이제 업로드를 하고 있다가 생각해보니까 이제 더 이상 이천이십오 년이 아니고 이십육 년이잖아요. 그래서 와, 이게 진짜 영상에서까지 헷갈리는구나 <laughs> 싶었는데, 다이어리 처음 쓸 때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딱 써버리면은 진짜 다이어리 <laughs> 없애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조심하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스티커 어디 갔지? 진짜 황당하네. 이천이십육 년인 거 잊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줬고, 아, 벌써 이게 며칠 전이어가지고 또 기억이 가물가물해요. 그래도 이 윅스는 지금 쓰는 거를 시작을 해놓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대충 뭐 먹고 뭐 했는지 보면은 또 떠오르니까 뭘로 꾸며줄까? 아, 원래 말로 하려고 그랬는데 말이 없어져가지고 지금 되게 당황스럽네. 같은데? 저번에 이거 에코드소울 보물 스티커 박스, 스티커 보물 상자 찍을 때 골라놓은 건데 잘 어울릴 만한 거 좀 붙여줄게요. 얘를 먼저 다시 붙이고 <clears throat> 이게 여백이 너무 많... 이렇게? 어, 예쁘다.
하고 얘를 여기다 붙여줘야겠다. 뭔가 이렇게 떠오르는 느낌으로 한번 해봤어요. 어, 라벨기로 이제 뽑아주려고 하는데 이거를 핑크 색깔로 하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온 핑크 색깔로 이름 써줄게요. 지 하고 테두리 할까? 아, 테두리를 미라코마 테두리로 귀여운 걸로 이걸로 할까? 서체. 이 크기가 너무 크면 별로 안 예뻐서 중 린지 여기다가 하트 같은 거 하나 넣어줄게요. 아, 여기 있다. 하트. 하트. 똑같이 앞에도 하트. 인쇄. 여기를 이렇게 나와요. 자르면 예쁘죠? 예쁘다. 이거 할까? 이게 Greeny Everyday, Greeny Everyday라는 스티커인데 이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 시-, 시리즈 있는 거 다 사왔거든요. 그때 연남에 있는 메이드바이였나? 거기 가서 샀는데 이 늘 봄처럼 따뜻하게 이 스티커 뭔가 좀 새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붙여줄게요. 비? 튤립인가? <laughs> 가운데다 붙여줄게요. 음, 너무 예쁘다. 뭔가 스티커가 되게 포근한 느낌이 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 뭔가 그런 몽환적인 느낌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냅다 한번 붙여주겠습니다. <laughs> 주말은 아니지만 일월 일일 쉬는 날이니까 이 늘어져 있는 <laughs> 스티커 하나 붙여줄게요.
이날은 뭐 특별히 뭐 했던 게 없고 집에서 그 독서 결산하면서 작년에 읽었던 책 얼마나 읽었나 이런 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이어리, 다이어리 뭐 밀렸던 거 그런 거 정리하고 막 그렇게 시간 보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엄청 시작하고 막 그런 기보다는 좀 늘어져 있으면서 십이월을 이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시간을 잘 가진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런 정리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. 정리를 안 하면 또 뭔가 그 정돈되지 않고 분주한 그 마음 때문에 아주 귀여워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 어쨌든 십이월 아직 다꾸를, 그러니까 다꾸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금 채 안 됐는데, 어, 근데 되게 오래됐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밖에 안 됐더라고요. 어제 보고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. 근데 그동안 좀 너무 과하게, 아니, 과, 과하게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컨디션 조절을 잘 안 하고 뭔가 영상을 좀 무리하게 <laughs> 많이 찍어서 올린 듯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, 근데 좀 많이 했더라고요, 그만큼. 그래서 이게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된지도 몰랐는데 이게 어쨌든 다 나중에 기록으로 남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벌써 좀 귀엽다. 여기다가 Happy New Year 이런 거 하나 쓰고 싶은데 New Day 여기다가 해피라고 써줄까? 아니, 이 하얀 펜은 어쩔 땐 잘 나오고 어쩔 땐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무조건 테스트를 해야 돼요. <laughs> 안 그러면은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. 이게 가끔씩 이 자기 잉크에 밀려가지고 이렇게 되기도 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뭔가 진하게 나오지를 않아서 따줘야 되나 글씨를? <laughs> 음, 이쪽 A쪽이 너무 하얘서 그런 것 같아요. 이따가 검정펜으로 한번 따주면 될 것 같아요. 마르고. 아니, 이 스크래치 스티커는 좀 묘한 그 새 냄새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새거 냄새가 좀 나는데 스크래치 냄새인가 봐요. 이게 좀 긁는 재미가 있는 것 같은데. 아, 귀여워. 귀찮긴 한데 좀 귀여워요. 뭐 나올지 모르니까 문글.
여기는 새해, 너의 해, 즐겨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것도 붙여줄게요. 이것도 은근 잘 어울리네. <laughs> 아, 이거 스티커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글씨 따줄게요. 귀여워. 뭔가 핑크핑크하게 귀엽게 잘 꾸며진 것 같아요. 얘 되게 시끄럽네. 아이. 음, 이거 가름끈도 너무 귀엽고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쁘다. 이렇게. 아, 근데 이게 주말이랑 겹쳐서 그런지 시간이 진짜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시간이 너무 빨리 가버렸어. 벌써 내일이면 또 월요일이에요. 얘도 여백을 좀 잘라주고 있어요. 옛날에는 이 여백을 별로 크게 신경 안 썼던 것 같은데 이게 한번 언젠가부터 거슬리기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그게 계속 거슬리더라고요. 그리고 확실히 잘라주는 게 좀 예쁘긴 하니까. 음, 이렇게 할까? 아, 이게 더 낫다. 뭔가 친구가 준 건데 이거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귀염귀염한 이미지랑. 이거 할까? 엥? 찢어짐? <laughs> 붙여야지.
몇 개 뽑아왔어요. 이 오드리 헵번 <clears throat> 언니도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. 얘를 살짝 옆으로 붙여서 여기를 자를게요. 이게 뭔가 동그라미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. 오케이. 이 위에 있는 메리고라운드라고 써있는 것도 예쁘니까 잘라서 붙여줄게요. 얘는 투명인데 투명이라서 그냥 겹쳐서 레이어드해서 붙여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은근히 예쁘네. 아, 제가 이거를 쓰고 싶었거든요. 음, 얘도 쓸까? 그냥 좀 잘라서. 왜냐면 제가 수영장에서 이번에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돼서 수영장에 갔잖아요. 근데 이제 저 원래 초급반을 지금 몇 년째, 거의 한 삼 년째 초급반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, 저 강사님이 지금 하고 계신 분이 중급반으로 올라가신다 그래가지고 저도 같이 이제 중급반으로 올라갔는데 올라가면서 갑자기 레인이 두 단계나 점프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신나가지고 그 얘기를 꼭 써주고 <laughs> 싶어서 이 수영하는 <laughs> 스티커를 붙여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거를 막 하다 보니까 신나가지고 <laughs> 또 먼저 붙여버렸어. 이렇게 붙여도 괜찮죠? 하나 붙여주자. 이 운동하는 <clears throat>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고, 수영은 아니지만. <laughs> 이렇게 자기를 들여다보고 있는 이런 스티커가 있어서 여기다가 응원하기 이렇게 붙여줬어요. 근데 요즘에 제가 <clears throat> 십이월 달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이게 다꾸 유튜버잖아요? 근데 시간이, 그러니까 편집하느라 <laughs> 시간이 없어서 다꾸를 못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원래 책 읽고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책도 못 읽고, 그래서 다꾸하고 이제 책 읽는 시간을 사실상 편집하는 시간에 쓰는 건데 이게 너무 재밌는데, 이게 너무 재밌어서 하는 거고 뭐 누가 시켜서 하는 건 아니지만 좀 약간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하는, 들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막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게 또 이제 막 누가 봐주고 이런 거에 신나가지고 막 그거 어떻게 누가 뭐 얘기하면은 막 그거 또 막 신나서 가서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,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이제 계속 체크해야 되고 좋은 거긴 한데, 그래도 하루에 일정 시간은 책도 읽고 진짜 다꾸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런 것도 솔직히 다 나 재밌자고 하는 일인데 그런 게 어느 순간 막 갑자기 분별력이 막 흐려질 때가 오는 것 같아서 생각을 잘 하면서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멍 때리고 이렇게 걸어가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유치원생 같아. <laughs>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일기 써줄게요. 해서 오늘 일요일 아침에 페퍼민트 티 마시면서 꾸민 삼 일 다이어리 완성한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커버랑 이거 꾸몄고 이 일, 삼 일 해서 오늘 저녁에 또 이거 써주면 이제 밀리지 않겠죠? 여러분들도 혹시 다이어리 밀렸으면 얼른 저처럼 삼 일 따라잡으세요. 이천이십육 년도 다이어리 생활 화이팅입니다. 그럼 안녕!